반갑습니다. 씽크와이즈 돕는 최서연 강사입니다. 씽크와이즈 활용하시면서 와, 이런 좋은 기능이 있었어 라는 걸 알게 되면 되게 기쁘잖아요. 그리고 아, 이래서 씽크와이즈 쓰는구나 이런 희열을 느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인터넷 검색 에프 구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오프라인 수업을 하게 되면은 몇 가지 그 수강생들이 환호성이 터지는 구간이 있는데 바로 첫 번째, 이 인터넷 검색도 저희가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씽크와이즈라는 기능은 텍스트뿐만이 아니라 이미지도 넣어야 돼. 근데 이미지가 어디 있죠? 대부분 구글링하거나 네이버에 있죠. 그러면 아, 내가 스타벅스 찾으려면 네이버에 들어가서 스타벅스 이 칠 시간도 저희는 아까운 거죠. 왜냐하면 마인드맵이라는 거는 생각의 흐름을 빨리빨리 우리가 거기서 뚝뚝 끊어서 키워드를 갖다가 던져놔야 되는데 네이버 열고 스타벅스 치다가 다 날아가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마저 아껴드리겠습니다. 자, 알려드릴게요. 내가 검색할 이미지가 있는 문자를 에프 구를 누릅니다. 자, 스타벅스 클릭 에프 구를 누릅니다. 저를 믿으십시오. 자, 스타벅스라고 하면은 이미지가 다 검색해 놓은 게 있죠, 여기에. 그러면 스타벅스 로고가 뜨죠. 스타벅스 난 이미지가 필요하시면 이미지. 그래서 어, 스타벅스 관련된 이미지가 이러이런 게 있는데 나는 이 중에서 어떤 이미지를 가져가야지 라고 먼저 찜 해 놓으세요. 눈으로 그냥 찜 하시는 거예요. 아, 이런 이미지들이 스타벅스에 있구나 라고 보시고요. 다시 씽크와이즈로 옵니다. 이 상태에서 도구, 이 도구 보이시죠? 홈 디자인 옆에 있는 도구 클릭하고 여기에서 화면 캡처를 보냅니다. 그래서 저는 요거 할게요. 스타벅스 로고 있는 요렇게. 그랬더니 쏙 들어갔죠. 어, 사이즈가 너무 크네. 줄일 수도 있습니다. 됐죠. 어, 방금 뭐였지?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하와이 한번 가십시다. 하와이. 하와이 클릭, 뭐 눌러요? 에프 구 눌러요. 에프 구. 어머나, 네, 하와이 에프 구 눌러요. 그러면 내가 갑니다. 하와이. 하와이 이미지 클릭합니다. 와, 나는 이 하와이 뭐 할까? 자, 이거 좋네요. 요건 제가 너찜했어. 너 내가 캡처할 거야 라고 생각하신 다음에 씽크와이즈로 옵니다. 온 다음에 도구에 뭐요? 화면 캡처요. 그래서 이 십자가 표시 나왔죠. 드래그 할 수 있는 이 십자 표시가 나온 걸 보시고 요렇게 드래그 합니다. 그러면 얘로 쏙 살아 보세요. 내가 하와이 선택한 상태에서 에프 구를 눌렀기 때문에 얘의 자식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두루루루 이쁘죠? 아, 이 인터넷 검색은 F 구 눌러서 이렇게 한다. 근데 나는 지금 보시면 다 구글링이 됐던 거예요. 어디 가냐? 어, 이렇게 참 구글에서 간 거잖아. 근데 구글 말고 네이버 안 되니? 네이버 검색도 됩니다. 근데 기본 세팅 자체가 구-, 검색자가 구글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요. 구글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이버로 바꾸는 작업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시냐면 검색 공급자 바꾸는 방법은 파일에 옵션으로 갑니다. 파일의 옵션으로 갑니다. 그 다음 기본 동작 이대로 두시고요. 여기서 좀만 내리면 검색 공급자 보이시나요? 여기에서 구글 또는 네이버를 선택합니다. 이건 확인을 누르세요. 여기에서 따따따 점 네이버 점 치는 게 아니라 여기에 세팅된 이대로만 누르시고 이대로만 누르시고 이동을 하시면 네이버는 구글 다시 바뀝니다. 저는 구글로 쓸 거기 때문에 얘는 굳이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제가 수업을 하면서 이제 수강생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기능 중에 하나인 인터넷 검색 F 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도움 되셨다고 하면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